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오셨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실 때 귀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절기에 딱 맞는 찬양을 엘피스의 연주로 들으니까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은혜롭게 연주한 우리 엘피스 앙상블에게 박수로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듣습니다. 은혜로우신 주님, 이 시간 말씀하여 주옵소서. 말씀 들을 때에 주의 영이 우리에게 약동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들으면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와 용기가 그리고 믿음의 다짐도 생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대림절 넷째 주입니다. 그야말로 성탄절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오셨는가 아마 한 분 한 분 붙들고 얘기하고도 싶고, 그리고 저는 바람이 있다면 여기 앉아있는 분들이 요때에 어떤 한 분을 붙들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오셨어요 그러면서 그냥 간단하게 몇 분 설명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저의 소망입니다. 사실은 옛날 풍습이 요즘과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약혼 그러면 자기들끼리 좋아서 일단 결혼하기로 약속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요셉이 정혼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문끼리 결혼을 하기로 결정을 한 건데 분명히 동거하기 전인데 마리아가 임신한 거를 요셉이 알게 됐습니다. 얼마나 큰 배반감을 느꼈을까? 얼마나 분노하고 마음은 어려웠을까? 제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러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런데 이 남편 요셉이 좋은 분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의로운 사람이라고 되어 있는데 성경이 말하는 의가 어떤 건지를 오늘 말씀 보면 알게 됩니다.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 마음만 먹으면 마리아의 일생을 진흙탕에 굴려버리는 건 일도 아닙니다. 왜냐 그러면 벌써 정혼했는데 나 관계없다 딱 한마디 하는 순간 마리아는 돌맞아 죽고 온갖 수치를 다 당하게 될 위험 빠지게 되죠. 그런데 요셉은 그걸 드러내지 않고 정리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나이에 대해서 사실은 많은 주석학자들이 논란이 많습니다. 보통 이때 마리아의 나이를 16 정도로 보고요, 요셉은 17, 18 이런 정도로 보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둘이 사랑하는 사이였고, 그런데 나하고 관계없는데 결혼할 배우자가 배가 불러가지고 오게 되면 그거를 젊은 나이에 가만히 있을 수 있었을까? 그래서 요셉의 나이를 꽤 많은 나이로 보는 분들이 있고, 저는 요즘 들어서는 이게 맞을 수도 있겠다. 상처한 아내를 잃은 어떤 남자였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무튼 그야말로 인간적인 최선의 배려를 요셉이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 과정을 보고 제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오셨는지 세 가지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1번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20절 말씀. 20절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경로가 여러 가지입니다. 두 번째 줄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꿈속에서 말씀하셨다 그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 말씀 통해서 다가오셔서 음성으로 들려주십니다. 어떤 때는 기도할 때 음성 들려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그냥 지체들하고 얘기하면서 이분은 툭 얘기한 건데 다른 쪽에서 들을 때는 하나님의 음성 그렇게 듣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쓰시겠다고만 마음 먹으면 어떤 경로를 통해서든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성경은 꿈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꾸는 꿈 전부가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꿈은 아닙니다. 어떤 때는 신통한 꿈을 꿔가지고 야, 이분이 하나님의 뜻을 나한테 전해준다 그렇게 느낄 때도 있지만 그야말로 개꿈이다라고 생각할 때도 있으니까, 그 대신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꿈을 통해서 내게 말씀하실 수 있다라는 이 가능성은 열어놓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하나님의 천사가 꿈속에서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20절 다시 한번 비춰줘 보세요. 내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자, 밑에 두 줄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야, 바람 핀 거 아니야. 남자하고 관계한 거 아니야. 성령으로 잉태된 거야. 그러니 네 아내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고 아이가 태어나면 너는 내 자식처럼 키우면 된다라고 주의 사자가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쉽게 아멘이 되십니까?
예, 여러분 별로 아멘 안 하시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러면 제가 딸이 둘 있는데 남자친구가 없어요. 직장은 잘 다녀요. 근데 어느 날 이 녀석 중에 한 녀석이 점점 배가 불러가지고 딱 봐도 임신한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저한테 와가지고 아빠, 내가 남자하고 관계한 게 아니라 성령께서 하셨어. 이러면 제가 그 말을 믿을 것 같습니까? 안 믿을 것 같습니까? 안 믿죠. 여러분 이런 거 안 믿잖아요. 근데 우리는 유일한 예외를 지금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과학을 배운 사람, 여러분들도 과학적 사고방식 가지고 이 세상을 보잖아요. 근데 여러분, 왜 우리는 이걸 믿지요? 왜 우리는 이걸 믿냐고. 저는 안 믿는 사람은 너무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믿는 분들한테 어떻게 믿어지냐고 좀 묻고 싶습니다. 자, 옆에 있는 분들한테 예수님께서 처녀의 몸에서 동정녀 탄생하신 것이 믿어지시죠? 한번 물어나 보세요. 시작. 예수님께서 처녀의 몸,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나신 것이 믿어지시죠? 예. 여러분 대답은 뭡니까? 안 믿어집니까? 믿어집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이상한 거예요. 우리는 이거 잘 안 받아들이면서 유독 이 예외는 믿는 거예요. 그래서 왜 믿는가 봤더니 제가 제 스스로를 돌아보는 거예요. 정 목사, 너는 왜 믿냐? 저도 처음에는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냥 남자랑 관계해가지고 태어났다고 해도 예수님은 예수님이지 그 무슨 문제가 되나 이렇게 생각하다가도 성경에는 다른 예외를 이야기한 적도 없고, 또 하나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면 하시는 거 아닌가. 하나님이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면 하실 수 있는 거 아닌가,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 생각까지 하고 나니까 별로 저는 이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겠다고 하시면 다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이거 믿는 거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시는데, 했다고 하시는데 뭐라 그러겠어요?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는데. 여러분, 하나를 믿게 되면 다음 것도 믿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에 걸리게 되면 어떤 것도 믿을 수 없습니다. 요셉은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을 고스란히 받아들였습니다. 자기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아도 믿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신앙은 불합리한 것을 믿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건 틀린 얘기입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신앙은 합리를 넘어서는 것을 믿을 수 있게 됩니다. 예, 불합리한 거, 합리적이지 않은 것을 믿는 게 아니고 초합리적인 걸 믿는 거예요. 목사님, 불합리나 초합리다. 아니, 틀립니다. 저희는 대부분 합리적인 걸 믿습니다. 그런데 특정한 경우에 하나님과 관련돼서는 하나님이 전능하시기 때문에 초합리적인 것을 믿을 수 있는 게 믿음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이해되지 않아도 믿을 수 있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이해되지 않아도 믿을 수 있습니다. 예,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받아들인다면 믿을 수 있습니다. 요셉이 그랬고 지금 여기에 앉아있는 우리도 그렇습니다. 때때로 우리의 삶의 이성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들이 지금까지 있어 왔습니다. 낱낱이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 그러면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입니다. 자, 옆에 있는 분들한테 부드럽게 우리 하나님 전능하세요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자, 시작. 우리 하나님 전능하세요. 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유일한 예외 예수님을 이 땅에 남자의 몸을 입지 않고 성령으로 동정녀의 몸에서 탄생하게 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2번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예수님은 죄에서 구원할 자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 여기에다가 두세 글자를 넣을 수 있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예수님은 나를 죄에서 구원할 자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 예수님은 누구를 우리 죄에서 구원하신다고? 나를. 우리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내 죄에서 나를 구원할 자로 우리에게 오셨다고 고백합니다. 21절 말씀 읽어요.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이거는 몇 가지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문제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 맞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문제가 있으세요? 아마 질병의 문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재정적인 문제를 가지고 계시고, 어떤 분들은 나는 그나마 살만한데 내 자식이 어려워, 저는 자녀 문제가 심각합니다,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떤 분들은 관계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 문제를 우리 예수님께서 해결하시기 위해 오신 게 맞기는 맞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예수님은 여러 문제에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예, 그런데 그것뿐이 아닌 거예요. 좀 더 달리 이야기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냐 이렇게 물어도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말씀드리면 어떤 재정 문제도 해결되고 어떤 질병의 문제도 해결되고 어떤 관계의 문제도 다 해결됩니까? 아니요. 어떤 때는요, 내 재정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채로 우리가 하늘나라에 갈 수도 있습니다. 내 자녀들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은 채로 하나님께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예수님은 어떻게 오신 건가? 예수님에 대한 오해가 큽니다. 어떤 분들이 예수님을 램프의 요정 지니처럼 생각합니다. 예, 램프를 문지르면 거인이 나타나잖아요. 그리고 묻자 네 소원이 뭐냐. 소원을 이야기하면 어떤 것도 관계없이 그 소원을 들어줍니다. 혹시 여러분 예수님을, 하나님을 램프의 요정 지니처럼 생각하신다면 기복 종교에 머물러 계신 겁니다. 제가 말씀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문제를 해결하신다는 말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셨다는 뜻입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예수님은 죄와 죽음의 문제에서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여러분, 질병, 재정적인 어려움, 자녀들의 어려움, 이 끝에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죄와 죽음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사람이 해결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신 분이 맞습니다. 어떤 사람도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는데 예수님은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또 이 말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예수 믿으면 육신적인 죽음을 죽지 않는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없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다 20년, 30년, 40년 지나면 이 땅에 안 계십니다. 다 육신적인 죽음을 죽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예수님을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여기서 말하는 죽음은 육신적인 죽음을 죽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다시 말씀드립니다. 더 이상 죽음이 문제되지 않는 삶을 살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예수 믿으면 더 이상 죽음이 두렵지 않게 됩니다. 예, 저는 그런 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같이 신앙생활 했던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들이 그렇게 가셨습니다. 기쁘게. 그리고 두 팔 벌려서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설렌다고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습니다. 그 다음에 죄의 문제는 조금 더 다른 말로 바꿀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우리는 예수님 덕분에 용서받았습니다. 예, 여러분, 세상에서 죄, 근본적인 죄책감까지를 다 용서할 수 있는 공동체도 없고 어떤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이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단계가 중요합니다. 용서받았다면 우리도 용서해야 됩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용서받았으니 용서합니다. 예, 그런데 쉽지 않습니다. 나는 용서받았지만 그 자식은 죽어도 용서 못해. 여기서 머물러 계신 분들도 꽤 많습니다. 왠지 아세요? 꼭 혜택 주는 것 같거든. 내가 용서하는 게. 꼭 그런 죄를 더 저질러도 돼. 내가 꼭 허가증 내는 것 같거든요. 전혀 그거 아니에요. 용서는 그 사람 때문에 용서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용서는 나를 위해 용서하는 것입니다. 예, 용서받았으니까 남 용서 안 하면 내가 고달프니까 나 때문에 용서하는 겁니다. 배 밑창에 음식이 오래 있습니다. 요즘은 냉장고가 있어서 오래 둬도 썩지는 않는데 예전에는 배 밑창에 음식을 오래 보관하면 바다에 오래 있으면 썩었습니다. 여러분, 음식 썩으면 못 먹어요. 그러면 그거 버려야 되는 거예요. 냄새나요? 구더기 껴요. 지금 우리가 그렇다고요. 마음에 미움을 품고 용서하지 못하고 있으면 배 밑창에서 음식이 썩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그걸 버리는 게 딴 사람을 위해서 버리는 게 아닙니다. 내 인생에 배에서 냄새가 나고 구더기가 끓고 내 인생이 그것 때문에 어려움 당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다 버리고 나면 홀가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예수님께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우리는 용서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용서받았으니 용서합니다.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것을 느끼고 살아낼 수 있습니다. 제가 두 번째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예, 세 번째입니다. 3번 같이 한번 읽어야 돼. 시작. 예수님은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23절 말씀. 23절. 같이 한번 읽어야 돼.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의 별명이 임마누엘인데 임마누엘의 뜻은 맨 밑에 줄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여기까지만 읽어요. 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그 분으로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순간에도 예수님과 함께 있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요, 어떻게 느끼냐 그러면 장사가 잘 될 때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고 장사가 안 될 때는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것처럼 느낍니다. 몸이 건강할 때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고 몸이 아플 때는 예수님이 저 멀리 계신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돈이 벌릴 때 그때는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돌보시는 것 같고 돈이 벌리지 않을 때는 예수님은 저 멀리 계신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자식이 별일 없고 직장에서 승승장구하고 앞길도 촥촥 열리는 것 같으면 이야, 예수님 나와 함께 계신다 그렇게 느끼는데 자식들 삶에 곤란이 닥치고 어려움이 닥치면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느끼지 않습니다. 여러분, 잘못됐습니다. 그런 상황과 관계없이 예수님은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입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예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 이거를 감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여러분 하루 온종일 숨 쉬면서 살잖아요. 그런데 숨 쉬면서 살면서도 공기가 있다는 걸 어떤 사람은 느낄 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전혀 느낌 없이 그냥 삽니다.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도 어떤 분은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살지만 어떤 분은 하나님의 임재를 요만큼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살아갑니다. 제가 어떤 목사님하고 대화하는 중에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하나님을 감각하면서 살아요. 딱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제가 그 얘기 듣고 싶은 거예요. 목사님, 제가 딴 얘기 듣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딱 요 얘기만 듣고 싶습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을 감각한다는 거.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분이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옆에 있는 분들 얼굴 보시고요, 하나님을 감각하면서 사세요? 한번 물어보세요. 자, 시작. 하나님을 감각하면서 사세요? 아니, 하나님 살아계신 거, 여러분 같이 계신 걸 느끼냐고. 대부분이 그냥 살아요. 공기가 있다는 걸 느낄 때는 어떤 때인지 아세요? 헐떡거릴 때 공기가 있나 보다 이렇게 느낍니다. 저처럼 천식 환자가 숨이 답답할 때 야, 공기가 잘 안 들어가나 보다 그렇게 느낍니다. 노래를 해보면 숨을 딱 멈추고 숨을 천천히 내뱉으면서 그 호흡 가지고 노래를 하는 건데 천식이 오게 되면 노래가 잘 안 돼요. 공기가 딸려요. 들어간 공기가 얼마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때 아, 공기가 부족하다 그렇게 하면서 공기를 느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감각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감각하겠다고 마음 먹고 의식하는 순간 하나님은 우리 안에 우리 곁에 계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고개를 들고 저를 따라서 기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하나님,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감각합니다. 예, 여러분, 순간순간 하나님을 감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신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가 괴로운 중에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 안에 우리 속에 계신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 믿으면서 최악의 고백은 뭔지 아세요? 외롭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하나님 생각은 일도 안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감각하지 않기 때문에 외롭다고 느낍니다. 아니요, 잘못하고 계신 겁니다. 자, 옆에 있는 분들 얼굴 보시고요. 예수님 덕분에 외로움은 끝이에요. 한번 얘기해 주세요. 자, 시작. 예수님 덕분에 외로움은 끝이에요. 네, 끝입니다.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오늘 설교 내용을 요약해서 세 문장으로 나누고 싶습니다. 예, 맨 위에 문장 같이 한번 읽어요. 자, 시작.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 전능하신 하나님이 하시겠다 그러면 예외적으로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받아들여야지. 두 번째 문장입니다. 자, 시작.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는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예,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우린 더 이상 죄도 죽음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예수님 덕분에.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 자, 시작. 예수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감각하시는 하루, 순간순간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것을 느끼는 하루, 오늘 우리는 그렇게 삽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죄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이 예수님으로 승리를 거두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우리에게 오셨으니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받아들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는 유일한 구원자이시니 더 이상 죄도 죽음도 문제되지 않는 것을 고백합니다. 이제는 용서받았으니 용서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떤 상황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감각하며 오늘도 하나님 덕분에 승리를 거두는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